자, 저는 그렇습니다. 이 풀려있는 유동성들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기존에는 뭔가 세제 혜택과 양도 차익을 좀 더 크게 보고자 비규제 지역을 계속 찾아 찾아 찾아서 풍선 효과가 나왔고, 이 가수요들이 이 경기도 외곽 지역 일대까지 널리 퍼져서 나갔습니다. 어, 심지어 지방 일대, 광역 도시 일대까지도 멀리 퍼져 나갔죠. 이런 지역 일대에서 결국 조정 대상 지역, 규제 지역으로 선정이 되고 난 이후에 결국 이 수도권 외곽 지역은 외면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결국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그 원점은 어디예요? 서울. 서울이다. 이 부동산의 폭등이, 이 상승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상승이 수도권부터 나왔나? 아니라고요. 서울에서부터 나왔다고요. 그럼 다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왜? 모든 전 지역이 다, 수도권 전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별 실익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확실한 지역, 그리고 수익률이 더 높은 원점 지역인 서울 권역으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다시 상승 기조가 더 유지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공급 물량이 완전히 축소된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결국엔 심리적으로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인식 자체가 완전히 팽배해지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 마찬가지. 물론 이런 수요 일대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노도강이라든지 또는 강남 일대, 어, 요런 확실한 지역 일대나 아니면 아직까지 더 먹을 수 있는 지역들 있죠. 구억이 초과, 어, 구억이 아직 안 넘어가는 이 노도강 일대의 아파트들, 어, 특히나, 어, 신축 아파트들의 이 굉장한, 어, 수요층들이 많이 유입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지금이라도 집을 사자라는 형식으로 접근할 수 있고, 늦어지면 더욱더 손해이기 때문에 들어올, 미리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십 평대에 강북 지역 일대, 성북구나 뭐, 뭐 이런 강북, 노원, 도봉구 일대 아직까지도 구억이 안 넘어가는 아파트들이 즐비합니다. 음, 아직도 뭐 육억에서 칠억에서 놀고 있는 아파트들 많아요. 그런 아파트들 반드시 팔억대 이상까지 갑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넘쳐있는 유동성들이 다시 원점으로 다시 회귀하고 복귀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 기조가 아직까지는 유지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하락장이라고 얘기할 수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하락장이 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요, 어, 전세가율이 높아져야 되고요. 전세가율이 높아져야 돼. 그리고 미분양이 계속적으로 적체가 돼야 됩니다. 자, 수도권 평균 물량 미, 미분양이 약 이만 호 이상 적체가 되는 시기가 찾아온다면 반드시 하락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공급 물량도 완전히 지금 부족한 상황에서 전세가율이 워낙 낮아요. 지금 전세가율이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강남 일대는 몇 프로인가요? 사십 퍼센트대예요. 사십 퍼센트대. 그럼 매가가 더 이상 치고 올라가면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전세가가 그만큼 올라가줘야 되는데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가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 전세가율이 좁혀져야 되는 시기가 하락기가 찾아오는 시점인데 언제 찾아올 거냐. 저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 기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선이라는 가장 큰 이슈도 있지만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기존적으로 계속 제가 누누이 얘기한 어, 사전청약제도입니다. 사전청약제도. 사전청약제도가 이천팔 년 엠비 정권에서 처음 발생된 제도인데요. 이천칠 년도까지 노무현 정권에서 가격이 지금처럼 완전히 고점을 이루고자 했던, 어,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고점을 이뤘기 때문에 공급을 확대시켰어요. 그래서 이기 신도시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서울의 금싸라기 땅이죠. 세곡동, 내곡동, 강동, 송파 일대에 그린벨트를 허물고 뭐 지었습니까? 반값 아파트 발표했습니다. 그죠? 반값 아파트. 그리고 나서 어떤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까? 자, 발표한 시점에서 입주 때까지 얼마나 걸려요? 최대 한 오, 육 년 걸려요. 길면 더 길, 길었지. 그리고 본 청약 때까지는 짧으면 발표 시점에서 일, 이 년, 최대 길면 이, 삼 년이 걸립니다. 그럼 그 기간 안에 가수요들은 이 공급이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완전히 팽배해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공급이 부족하니까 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나온다 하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걸 엠비가 어떻게 했어요? 싹 잘라버렸다고. 그리고 나서 이천구 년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뒤에 있는 본청약을 앞당겼다고요. 사전 청약을 해버렸다고. 다음 해부터 삼 차에 걸쳐서. 그리고 나서 어떤 상황이 발생됐어요? 기존에 있는 구축 아파트는 거래가 급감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분양 예정, 입주 예정, 청약 예정인 아파트들은 거래가 급감되고 가격이 떨어지면서 미분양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때서야 아, 분양가가 이렇게 비쌌구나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사람들이. 자, 그 당시에도요, 수도권 일대가요, 고분양가였어요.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죠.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능곡 일대 삼십 평대 일반 분양가 얼마 나와요? 팔억대 나온다고 미친 가격이죠, 미친 가격. 송도 얼마예요, 지금? 얼마 나와요, 지금? 칠억대 나오잖아. 미친 거죠. 마포권역 대부분 서울 이 급지 삼십 평대 일반 분양가 얼마 나옵니까? 팔억대 나와요. 미친 가격을 누가 사는 거예요? 추격 매수하신 분들이 산다고. 자꾸 말 안 듣고. 그리고 나서 맨날 물리고 울면서 찾아온다고. 대부분 그 시기 때요. 그래서 어떻게 깨닫습니까? 아, 반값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엄청 쌌구나. 이 가격이 엄청 비싸구나. 그렇게 인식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로또 아닙니까? 반값 아파트니까. 입지가 좋은 강남 일대에 택지를 조성한 곳에 수요가 몰리지 누가 저 외곽지에 수요가 몰리겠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결국에 기존에 있는 청약 예정인 아파트들은 미분양이 계속 적체가 된다고. 누가 살 거야 그 비싼 분양가를. 조합은 분양이 안 돼, 분양이 안 돼. 시공사는 마진이 줄어들어. 도산이 돼요, 중견기업들은. 근데 요번에 오륙부동산 대책 뭐 나왔어요? 오륙부동산 대책에서 요번에는 서울에 있는 공유부지, 유휴부지에 나오는 공공물량과 함께 삼 기 신도시의 이 물량들을 내년부터 약 구천 호 이상 사전 청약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매년에 걸쳐서. 공급이 부족하다는 거 이분들도 지금 다 인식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집값이 올라갈 걸 미리 제어하겠다 이겁니다. 왜? 이미 과거에 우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몰라. 왜 몰라요? 시간이 지나면 다 까먹는다고. 경험했는데 다 잊고 살아 지금. 여러분들 저번 주 뭐 했어요? 저번 주에. 저번 주 뭐 하셨어? 아니 한 달 전 이맘때 뭐 하셨어? 기억도 안 나잖아요. 근데 저 십 년 전에 저기 뭐예요? 저기 미분양이 난 거 기억도 나겠습니까? 안 나지 당연히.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해요? 모르고 막 들어가는 거야 비싼 지역에. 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고분양가가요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싸게 나온대요. 그것도 이기 신도시와 이기 신도시의 이 외곽 지역 일대가 고분양가잖아. 근데 얘보다 입지가 훨씬 좋은 서울 권역에 완전히 붙어있는 삼 기 신도시에 수요가 붙지 누가 저 외곽지에 수요 붙겠습니까? 누가 붙어 누가. 그럼 뭐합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미분양 난다고 얘네. 미분양. 그러니까 결국엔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자 하는 얘기는 하락기를 대비하자 이겁니다. 하락기를. 집을 사지 말자. 가격이 폭락할 거다가 아니에요. 저는. 가격이 당연히 우상향하고 당연히 올라갑니다. 부동산은 무조건 올라갑니다. 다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과정들을 다 겪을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상승도 경험할 거고 하락도 경험할 겁니다. 근데 이 하락기 때 우리는 대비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하락기 때 대비를 하고자 하는 전문가 분들이 계십니까? 하락기 때 야 우리 이제 하락하니까 너 조심해. 누가 얘기해줘요? 안 해준다고. 근데 저는 얘기해줍니다. 왜? 경험했으니까. 하락기 때 당했다고. 난 그 아파트를 상품으로 보지 않고 돈으로 봤어. 당했어요. 물렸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이런 경험 여러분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계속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귀에 박히도록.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이 되는 시점에서 반드시 하락기에 접어드는 시점들이 찾아올 겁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뭡니까? 삼 기 신도시가 삼 년 안팎이면, 청약한 시점에서 삼 년 안팎이면 택지를 조성한 곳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토지보상금도 미리 하고 나서 사전 청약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엠비 정권 때 실수한 것들을 만회하고자. 그리고 이 기 신도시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요. 검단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고요. 삼 단계까지 아직도 남아있어요. 약 칠만 호가 들어올 거고. 검암, 김포, 고촌, 걸포, 파주, 운정, 평택, 뭐 너무나도 많이 아직도 물량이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맞물려서 일 기 신도시, 일 기 신도시 재건축 현안이 다 도래됐습니다.
재건축이 바로 시작되진 않겠지만 결국엔 재건축이 됨으로써 공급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인식, 심리적인 부담이 늘어날 겁니다. 여기에 용적률이 높은 분당과 일산 일대는 다 뭐합니까? 리모델링 가야 돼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리모델링 안 가는 이유가 뭡니까? 수평으로 가면 분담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수직을 기다리는 겁니다. 근데 이 수직 증축에 대한 내력벽 철거가 가장 중요한 쟁점인데 지금 용역에 들어가고 있고 칠월이면 답안이 나와요. 그럼 만약에 내력벽 철거에 대한 승인을 해준다면 우리가 원하는 쓰리베이, 포베이 여러 가지 평면도가 나올 수 있고, 십오 년 차가 된 아파트, 그리고 안전진단 B등급을 받은 아파트들은 전부 다 추진할 수 있다고요. 세대수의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할 수 있고 십오 층 이상은 세 개 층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별동으로 증축할 수 있고요. 그런 일반 분양을 함으로써 내가 낼 수 있는 분담금을 최소화하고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 리모델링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재건축 안 되는데 리모델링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대부분 한다고. 대부분. 근데 지금 안 하는 이유는 뭡니까? 결국엔 사업성. 그 사업성은 뭐예요? 분담금. 분담금 안 내려면 일반 분양 해야 돼. 일반 분양 하려면 뭐 합니까? 결국엔 수직 증축 해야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근데 만약 이거 승인해줬다. 끝난 거예요. 삼, 사 년 안팎이면 그냥 막 들어올 겁니다. 그 시점과 맞물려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수도권일 때 지금 구도심에 엄청나게 슬럼화되고 있는 지역들이 많아요. 특히나 인천, 부천일 때 지금 재개발 엄청 많이 추진하고 있어. 의정부, 구리, 안산, 산본, 안양, 또 어디에요? 광명, 성남. 뭐합니까? 지금 뭐하고 있어 얘네? 재개발 추진하고 있잖아. 재개발 속도 엄청 나가고 있어요. 다 언제 들어와요? 그 시점과 맞물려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이천십육, 십팔 년도 임대사업자 등록한 비율이 워낙 높죠. 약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어요. 그 시기 때. 근데 팔 년 임대사업자 혜택이 만료가 되는 시점이 또 이천이십오 년과 맞물려요. 그럼 다주택자 입장에선 시, 이제 만료가 됐는데 나와보니까 시기가 안 좋은 거야. 그러면 별 실익이 없는 부동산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던질 가능성이 있다고요. 양도세에 대한 절감 혜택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해지용으로 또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